예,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그대로 제목 삼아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강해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음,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의 삶을 보면 문명이 발달해서 아주 화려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실 뭐 옛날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풍족해졌습니까? 그러나 풍족해진 만큼, 문명이 발달한 만큼 하는 일도 많아졌고 힘들고 바쁘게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일상은 바쁘고 마음은 늘 쫓기고 이러한 모습들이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휴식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 휴식이 없다면 삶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없게 됩니다. 바쁘게 일하고 열심히 사는 가운데 이 휴식이라고 하는 것, 반드시 열심히 일하는 사람, 바쁘게 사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바쁘거나 열심히 살지 않은 사람에게는 쉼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쉰다고 하는 것은 정말 좋은 것이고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허구한 날 쉬고 있다면 큰 문제지만 바쁜 삶을 살면서 잠시 동안의 쉼, 여유를 갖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휴식에 관한, 쉼에 관한 우리 예수님의 생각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쉼, 휴식은 여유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배워보는 성도의 휴식, 이것이 과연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생각해보고 그 쉼을 통해서 주신 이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안식과 왜 쉼, 왜 휴식, 여유를 가져야 하는가? 그것은 더 큰 성공을 위해서입니다. 더 큰 성공을 위해서 우리는 이 여유를 한적한 곳에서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큰 성공을 하고 돌아왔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아주 당당하게 그들의 사역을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막 흥분해가지고 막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보고한 내용은 두 가지죠. 무엇을 했고 무엇을 가르쳤는가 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았고 또 무엇을 가르쳤는가 하는 이거는 우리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제자들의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두 가지 면에 대해서 정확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한 이 보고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의 그 보고의 내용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 명령, 그 가르침에 제자들이 얼마나 순종하는 삶을 살고 왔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아주 큰 관심을 갖고 그 보고의 내용을 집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돌아가실 것이기 때문에 공생애 사역으로 곧 들어가야 되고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신 모든 것을 이 제자들에게 맡기고 떠나야 할 그런 시점이거든요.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한테 낱낱이 어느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막 가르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고 막 이렇게 낱낱이 막 보고하는데 예수님 베라가 아 스톱 스톱 중단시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고를 그만 스톱. 왜 예수님께서 보고를 중간에 스톱 시키셨을까? 이유는 성경에 봤더니 이 제자들에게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겁니다. 너무 피골이 상접하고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게 지금 사역하고 돌아왔는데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를 지금 나중에 받겠다는 거죠. 미국의 시카고 휠튼에 아주 유명한 미국 그 기독교 휘튼 대학이라고 있습니다. 이 대학에서 우리 기독교 문화를 가르치는 라이켄 박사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실 때 이 우주와 만물을 그냥 기능적 우주로만 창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이 우주를 보다 더 심미적으로 만드셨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미적 우주, Artistic Universe입니다. Artistic Universe. 아름다운 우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지구라고 하는 땅덩어리를 살기 편한 곳으로만 만드셨다면 우리는 그냥 편리하게 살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라이컨 박사는 말하는 거예요. 이 지구는 살기에 편하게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아름답게 만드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지구, 이 우주를 만드는데 편리만이 목적이라면, 편리한 것이 목적이라면 사계절마다 갈아입는 이 자연에게 뭘 갈아입습니까? 옷을 갈아입죠. 사계절마다. 이 번거롭고 황홀한 변신이 왜 필요하겠는가? 여름마다 바다에는 해일이 넘치고 가을에는 낙엽이 져야 하고 겨울에는 백설이 대지를 덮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왜 이 우주는 신묘한 음악 그리고 절묘한 미학을 지닌 광채로 가득 차 있을까?
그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우주, 이 지구를 즐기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이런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우리 하나님도 쉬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쉬셨다고 그럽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도 쉬셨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하나님도 쉬셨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창조의 한 단계가 끝날 때마다 창세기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첫째 날 창조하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둘째 날도 또 다 만들어 놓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단계 단계마다 만드시고 그날 마무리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마지막 여섯째 날 창조를 완료하신 다음에 성경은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뭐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까? 심히. 그냥 첫째 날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런데 마지막 날 모든 창조를 완료한 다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이 숲속에서 나무를 패는 거예요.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하는 겁니다. 똑같은 시간 같이 시작해서 하루 종일 도끼를 들고 나무를 찍어 팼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점심시간 잠깐 쉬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계속 부지런하게 나무를 팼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아주 열심히 일하다가 쉬고, 또 한창 열심히 일하다가 쉬고, 열심히 일하다가 쉬고, 열심히 일하시고, 이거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하루 마감 시간이 됐습니다. 일을 다 끝냈어요. 이게 두 사람이 한 일을 이제 비교해봤어요. 그런데 툭하면 일하다가 쉬고 툭하면 일하다 쉰 사람이 훨씬 더 많은 나무를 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지 않고 진종일 열심히 나무를 팬 사람보다 열심히 일하다가 쉬고 열심히 일하다 쉬고 한 사람이 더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사람, 그 사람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니, 자네는 나보다 훨씬 많이 쉬었는데 어째 나보다 더 좋은 결과 나왔지?
그러자 열심히 일하다가 쉬고 또 열심히 일하다가 쉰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쉬면서 그냥 논 게 아니야. 쉬면서 묻어진 도끼날을 계속 갈았어, 세웠어. 그리고 나서 다시 도끼자를 또 더 힘차게 나무를 찍었어. 그 결과 자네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은 거야. 잊지 마십시오. 여유로운 휴식은 낭비가 아닙니다. 여유는 성취를 돌아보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됩니다. 한적한 곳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한적한 곳에서 여유를 누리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뤄낸 여러분의 그 열매, 그 결과들을 피드백해 보십시오. 돌아보십시오. 왜? 더 큰 일을 위해서, 더 성장을 위해서. 돌아보지 아니하면, 피드백하지 아니하면 성장이 없습니다. 그 피드백을 하기 위해서는 여유를 가져야 돼요. 쉼을 가져야 돼요. 그 휴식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께서는 뭐라 하시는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그럴 때 더 놀라운 인생이 펼쳐지고 더 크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자녀로서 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새로운 힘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적한 곳으로 가야 됩니다. 나만의 장소가 있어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또 내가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죠. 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발견하신 걸까요? 딱 아니에요. 너무 힘들게 전도하고 하나님 말씀 가르치고 부지런히 예수님이 시중 들고 뭐 일하면서 너무 과로하게 피곤하게 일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몸을 쉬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간파하신 거예요. 제자들의 영혼은 정말 한동안 하나님과 자기 단독자로서 홀로 있으면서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주님 옆에 계셔서 주님으로부터 바로 능력을 공급받고 주님으로부터 보호받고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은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 제대로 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성을 키워주고 면역력을 키워주고 자생력을 키워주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따로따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에게 필요하고 부족한 게 무엇인지를 알고 그거를 채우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장소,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간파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한적한 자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고 그들 제자들에게 쉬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 예수님의 전기를 쓰려고 시도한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중 가장 감동적인 작가 중 한 명인 르낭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는데 이분의 글을 어, 잊지 않고 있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아주 절묘한 필치로 우리 예수님의 일상을 그렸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 이처럼 완벽하고 조화된 삶의 모범이 어디 있겠는가? 그분은 열심히 일하셨다. 그러나 적절히 쉬셨다. 그는 일할 때와 쉴 때를 아셨다. 그는 열중할 때와 관망할 때를 아셨다. 그는 사람들과 어울릴 때를 아셨고 홀로 있을 때를 아셨다. 그는 사람들과 어울릴 때 즐거워하셨다. 그러나 그는 홀로 있을 때는 여유로우셨다. 그에게는 언제나 여유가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즐겁게 그를 따라다닐 수 있었다. 그가 있는 곳엔 잔치가 있었다. 그가 있는 곳에 웃음이 있었고 그가 있는 곳엔 언제나 평화가 있었다. 그러나 그는 한순간 조용히 자기 침묵의 성소로 들어가셨다. 그는 자주 하늘을 응시하셨다. 그리고 그는 자주 들판을 내다보았다. 그의 눈길은 숲과 산에 머물고 있었다. 겟세마네 동산 가는 길, 포도원 밖길, 기드론 시내가, 이 길은 언제나 정겨운 예수의 산책로요 오솔길이었다. 그분은 확고하셨으나 부드러우셨다. 그분은 천천히 단호하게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셨다. 그리고 마침내 사명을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 그분의 삶은 충만한 생명 그 자체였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너무도 바쁜 세상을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긴장하면서 살아갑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일까요? 온갖 스트레스 때문에 사람들의 인성, 품성이 파괴되어지고 싸나워졌습니다.
싸나워지면서 인성이 파괴되어지면서 몸과 마음과 정신에 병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힘을 충전하기 위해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쉼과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이 나는 그런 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떠나거나 주님을 떠나거나 예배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좋습니까? 이럴 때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이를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요 말씀이 바로 새로 번역되기 전 직전 성경을 개역 성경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쓴 것은 개역 개정. 직전 성경을 또 개정했다고 해서 개정이라고. 직전 성경은 개혁 성경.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칠 일에 쉬어 평안하였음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뭐 하셨다고요? 쉬셨다 그럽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이 쉬셨다라고 하는 단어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 평안하셨다 그럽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평안하느냐? 쉬어 평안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평안하다고 하는 말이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는 God refreshed himself 이렇게 나옵니다. God refreshed himself. 자기 자신을 스스로 새롭게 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쉬시면서 당신을 새롭게 하셨다라 이렇게 직역할 수가 있습니다. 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을 통해서 새 힘을 얻으셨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쉼, 우리의 안식은 항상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얻어서 일보 더 전진하고 더 성장하고 아멘, 더 축복받기 위한 것이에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쉬셨는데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순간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먹어야 할 필요가 있었고 쉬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막 열심히 침 튀겨가면서 보고할 때 스톱 시킨 거예요. 제자들에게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제안하시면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너희가 좀 쉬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에 이 한적한 곳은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사막을 말합니다. 사막. 여러분, 꼭 멀리 가야 사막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막으로 들어가라고 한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서 한적한 곳은 사막밖에 없거든요. 근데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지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장소가 이 사막 가깝습니다. 마을에서. 왜 거기가 거기니까. 그러니까 꼭 멀리 가야 사막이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뭐 갈릴리 바다에서 멀지 않는 곳이 벳새다 광야였는데 이 광야도 역시 벳새다 광야도 이 벳새다가 오병이어의 기적 일으키셨잖아요. 이게 다음 주에 나옵니다. 아주 작은 사막입니다. 벳새다 광야도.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들만의 한적한 곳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한적한 곳을 만들라는 겁니다. 저는 인생을 살아간 우리들에게도 문자 그대로 자기만의 사막이, 자기만의 광야가 필요하다고 생각된다. 우리 집에 방 하나를 사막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쉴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집 근처에 조용한 오솔길, 혹은 어느 산마루, 그래서 늘 내가 마음이 아프고 괴로울 때 찾을 수 있는 사막, 마음이 아파하고 괴롭고 누군가에게 막 울부짖고 하소연하고 싶을 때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자기만의 사막, 자기만의 광야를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쉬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쉬는 것은 더 큰 힘을 충전받는 것이, 그것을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얻어서 새 힘을 얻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쉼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쉼을 통해서 리프레시 되고 재충전받고. 아멘. 우리 예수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쉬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해서 마냥 쉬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실 예수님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미 당신이 십자가에 죽을 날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보세요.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그럽니다. 이 많은 주민들, 시민들, 국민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앞서갔다, 앞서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로 간다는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먼저 달려가서 예수를 만나려고 진을 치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삼십사 절을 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왜 이 말씀을 읽자고 했냐면, 이렇게 예수님은 쉬고 싶었는데 이제 쉴 타임인데 쉬러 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어디로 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미리 와서 그렇게, 그러니까 쉬실 수가 없는 거예요.
삼십이 절을 보세요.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비록 우리 예수님은 잠깐 동안이지만 바로 이 배 안에서 휴식을 취하셨습니다. 이 휴식, 잠깐의 휴식을 통해서 예수님은 다시금 에너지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필요하는 사람들 앞에 서서 다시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복음을 전파하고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사역에 열중하셨습니다. 바로 잠깐의 쉼이나 여유였지만 그 쉼은 예수님을 새롭게 만들었고 예수님을 리프레시, 재충전시켰습니다. 오늘 이런 결론으로 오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제가 이분을 여러 번 소개했는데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 요즘 시대에 더 많이 대두되는 화두에 오르는 심리학자입니다. 유태인 출신입니다. 어느 시대에 살았던 심리학자냐? 나치 독일 치하에서. 그가 잉크 먹물이 많이 든 사람이라고 해서 유태인이었잖아요. 그래서 독일 나치군에게 잡혀서 포로 수용소에 갇혀 생활하게 됩니다. 그때 수용 생활을 그가 글로 책으로 보내줬는데, 감방 안에서 같이 수용 생활할 때 이 박사가 같은 동료 죄수들, 유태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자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치 독일은 우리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우리의 부모를 빼앗아갔습니다. 우리의 처자식을 빼앗아갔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을 빼앗아갔습니다. 또한 우리의 편리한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맞지요? 지금 감옥에 들어와 있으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나치가 우리에게서 결코 빼앗아갈 수 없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편한 상황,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 우리가 있지만 내게 주어진 이 환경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반응의 자유. 불평할 수도 있고 원망할 수도 있고 오히려 이겨내고 극복하고자 하는 긍정의 힘을, 이런 것도 내가 선택할 수 있대. 반응의 자유. 또는 이 감옥에서의 나의 선택만은 저들이 결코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반응의 자유와 선택의 자유. 그럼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세상의 힘, 권력, 총칼은 우리에게서 반응의 자유와 선택의 자유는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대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매우 어렵습니다. 참으로 버티기 힘든 어둠의 악을 골짜기를 헤매는 분도 있을 줄로 압니다. 다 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아직까지 우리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괴롭고 아프지만 잠시 휴식을 선택해 보십시오. 정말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서 예배를 드려보십시오. 한 절 한 절 성경을 돌아가면서 읽으면서 찬송을 같이 하고 예배를 드려보십시오. 그리고 서로를 붙들어주고 기도해 줘 보십시오. 위로 기도해 주고 축복 기도해 주십시오. 스마트폰, 전화기 다 코드 내려놓으세요. 꺼보세요. 그 상태에서 오랜만에 가족이 둘러앉아서 예배를 드려보십시오. 예배도 영적 휴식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 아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empowering 해주십니다. 성령의 이러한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의 영혼과 몸과 마음을 재충전시켜 주신다. 핸드폰으로부터도 좀 자유로워지시고 그 짧은 시간 안식 방해받지 마십시오. 늘 긴장 속에 쫓겨다니지 마십시오. 긴장하면 실수합니다. 서두르면 망칩니다. Haste is your heart. 일을 망친다 그랬어. 지나온 이야기를 하면서 어렵지만 서로서로 용기를 북돋아주고 푹 쉬어보십시오. 조용히 기도하고 서로 손도 잡아주고 안마도 해주십시오. 그냥 푹 빨래 살듯이 좀 쉬어보십시오. 안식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고 지내지 말고 우리 주님과 그 시간에 그래서 깊은 교제를 나누십시오. 우리 주님은 안식의 주인이시거든요. 주님과 교제라고 대화를 나누면 refresh today. 또 성령이 empowering이지. 하나님의 성령이 네 안에서 역사해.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주제가 되는 성구이기도 합니다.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겠어요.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